한국방송통신사 오월 이십일 뉴스를 시작합니다. 이재명 경기지사는 지난 십육일 친형 강제입원 시도 등의 직권남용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 일 심에서 모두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. 무죄 선고 이후 이재명 지사는 한결 여유 있는 모습으로 십칠일 오전 경기도 수원시 경기도청으로 첫 출근길에 올랐습니다. 선고 직후 지지자들에게 언급한 큰 길의 의미에 대해 묻자 “우리 국민이 그 한겨울에 촛불을 들고 정권을 교체해 나가면서 만들고자 했던 나라, 공정한 나라, 모두에게 기회가 공정하게 주어지고 각자의 몫이 보장되는 희망이 있는 나라를 만들자는 그 대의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서 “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말하며 큰 길의 의미를 언급했습니다. 또한 여러 논란들과 향후 재판에 대해 묻자 “결국 안개가 걷히면 실상이 다 드러나게 된다. 세상의 이치라고 말할 수 있다. 국민을 믿고 진실과 정의에 의존하며 자신이 할 몫을 다하겠다고 말하며 사필귀정을 강조했습니다. 이 지사는 향후 검찰의 항소 예고에 대해 국가 권력 행사에 있어서 공정성과 냉정함을 유지해줬으면 좋겠다며 이심 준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마음가짐을 밝혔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